SUPERHER M 이 SATA SSD는 노트북과 데스크톱에 최적화된 고성능 저장 장치입니다. TLC, QLC 낸드 플래시와 AHCI 프로토콜을 지원하며 최대 메가바이트 per second 연속 읽기 쓰기 속도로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보장합니다. 사 킬로바이트 무작위 읽기 및 쓰기 속도도 뛰어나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부터 이 테라바이트까지 폭넓은 용량 선택이 가능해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최적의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M 이 이천이백팔십 크기로 설치가 간편하며 노트북 사용 시 성능 향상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실속 있는 가격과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일상 업무는 물론 고용량 데이터 처리에도 충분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X 구십육 Max 플러스 울트라 TV 박스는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한 고성능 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 Amlogic S 구공오 X 사 quad core 프로세서와 Mali G 삼십일 엠피 투 지피유를 통해 부드러운 팔 케이 골뱅이 육영 에이치지 영상 재생이 가능하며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도 지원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오 기가헤르츠 및 블루투스 기능으로 빠른 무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아이피티비 및 구글 캐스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인터넷 동영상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를 갖추어 최신 티비와 호환되며 유에스비 이 점 영과 삼 점 영 포트로 외부 저장장치 연결도 가능합니다. 간편한 리모컨 조작과 자동 프레임 속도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제이에이엔지케이엘아이에프이 십삼만 알피엠 터보 제트팬은 매우 강력한 풍속으로 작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송풍 성능을 제공합니다. 작동도 안정적이며 빠른 가열 기능이 있어 다양한 산업 현장과 자동차 전기 건조기에 적합합니다. 진공청소기 기능도 함께 갖추고 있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필터가 밀집되어 있어 청소 시 약간 제한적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매우 효율적인 제품입니다. 고속 회전으로 인해 과열 방지에 신경 써야 하나 사용자 평가에 따르면 성능과 내구성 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활용에도 유리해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SOIO 엠 사 플러스 미니 피씨는 컴팩트한 크기로 가정과 비즈니스는 물론 게임 용도로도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빠른 처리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 인텔 트윈레이크 엔 일오공 프로세서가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지원하며 윈도우즈 십일 프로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더불어 상품의 품질과 가성비에 높은 만족도를 표현했습니다. 다양한 할인 혜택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에스오아이오 엠 사 플러스 미니 피씨는 실속 있는 사용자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액션 카메라는 파이브케이 고화질 영상과 사케이 육십 에프피에스 촬영을 지원하여 생생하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백칠십 도의 광각 렌즈와 전자식 이미지 안정화 이아이에스 기능으로 역동적인 스포츠 활동 중에도 흔들림 없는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점 영 인치 터치스크린과 듀얼 스크린으로 편리한 조작과 실시간 화면 확인이 가능하며 삼십 미터 방수 기능으로 다이빙이나 야외 활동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와 원격 제어 기능을 탑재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손쉽게 촬영 설정이나 영상 관리를 할 수 있으며 탈착식 배터리로 장시간 촬영에도 용이합니다. 자전거, 자동차 디브이알, 익스트림 스포츠 등 다양한 환경에 적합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 확장이 가능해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피씨 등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는 무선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블루투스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선형 트리거 버튼으로 부드러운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터보 기능과 진동 지원으로 더욱 실감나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휴대가 간편한 wake-up 핸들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링과도 연동되어 다양한 비디오 게임에서 즐거움과 운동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올인원 컨트롤러입니다. 뛰어난 호환성과 기능성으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 에스 텐 플러스 지 구칠오 에프 모델용 엘시디 디스플레이 및 디지털 터치 스크린입니다. 아몰레드가 아닌 티에프티 엘시디로 제작되어 기존 화면보다 두껍고 무게가 약간 증가하며 배터리 소모가 다소 많을 수 있습니다. 초음파 지문 인식 기능은 지원되지 않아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해 및 조립 시 사용할 접착제는 별도 구매가 필요합니다. 두께가 조금 아쉽다는 의견이 있으나 전반적으로 화면 교체용으로 충분히 사용할 만한 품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용량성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정확한 터치 반응을 제공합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의 화면 교체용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 벨렉 에이치와이 삼이공 미니 프로젝터는 포케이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색감의 엘시디 프로젝션을 자랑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의 시스템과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스트리밍할 수 있으며 일 미터에서 사 미터 거리 내에서 삼십에서 이백 인치 크기의 화면 투사가 가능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일 킬로그램 무게로 야외와 실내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고 자동 대형 보정과 수동 포커스 조절 기능으로 최적의 화면을 제공합니다. 내장 스피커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출력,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연결을 지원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리모컨 조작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가정용 시네마 프로젝터로 손색없는 성능과 활용도를 갖춘 제품입니다. 엘이오에스오엑스에스의 남녀공용 온열 재킷은 캠핑, 하이킹, 스키 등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스물한 개 구역에 내장된 유에스비 셀프 히팅 시스템이 강력한 열을 제공하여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폴리에스터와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바람막이 기능으로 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설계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보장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이 온열 재킷은 겨울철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홈오피스와 알브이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일 인용 천 밀리리터 휴대용 제습기입니다. 열전 냉각 기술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습기를 제거하며 십일에서 이십 크기의 공간에 적합합니다. 삼십육 더블유 저전력으로 에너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자동 버킷 완전 차단 기능과 가득 찬 표시 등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휴대가 용이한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가 높으며 탈착식 물탱크로 간편하게 물을 비울 수 있어 청소와 유지보수가 쉽습니다. 쾌적한 환경 조성을 원하는 홈오피스 사용자와 캠핑, 알브이 이용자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이공이사 년형 아몰레드 스마트워치는 일 점 사삼 인치 사육육 엑스 사육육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항상 시간 표시 기능을 갖추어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수면 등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을 지원하며 운동 추적과 칼로리 계산 기능으로 일상 건강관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음성통화 기능과 에이아이 음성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편리한 스마트 사용성을 자랑하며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통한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생활방수와 스테인레스 스틸 밴드가 견고함과 스타일을 더해주며 다중 언어 지원과 다양한 알람, 메시지 알림 기능은 바쁜 현대인의 생활에 유용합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피클라우드 프로 앱으로 손쉽게 건강 상태와 활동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제이아이유아이유 매직 키보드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및 에어 오, 사 세대 모델과 십 세대 십 점 구 인치 아이패드와 호환되는 스마트 커버 키보드입니다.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충격 방지와 먼지 유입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아이패드를 보호합니다. 단단한 패턴과 실용적인 비즈니스 스타일로 설계되어 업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는 전원 연결 상태에서만 작동한다는 점을 언급하며 이 점을 고려하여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